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로마서 십사 장 일 절 말씀. 수용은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을 따라 수용하며 살아요. 수용의 성품으로 서로를 세워주어요.
민식이는 나랑 달라도 너무 달라. 아, 안 맞아, 안 맞아. 어이, 진짜 정우는 맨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이제부턴 살짝 거리를 두고 지내야겠어.
오호! 서로 생각이 달라 마음이 상했구나. 친구의 모습에서 나와 다른 점을 발견하거나 마음이 안 맞아서 멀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지. 오늘은 서로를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다 함께 출발! 아니, 지금 저걸 먹고 있는 거야? 저건 부정한 음식이라고! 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같으니. 지금 우리 들으라고 하는 소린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당신들이지. 음식에 쓸데없이 의미 부여하며 진짜 중요한 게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 같으니라고. 뭐야? 무엇이 어쩌고 어째?
아니, 저 사람들 왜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로마 교회는 각기 다른 전통과 문화, 종교적 경험이 있는 다양한 사람들이 서로 모여서 신앙생활을 했어.
아, 그래서 의견 충돌이 많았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해요? 교회 안에서 서로 계속 싸우면 안 되잖아요. 음, 바울이 어떤 방법을 알려주셨을 것 같은데?
오, 맞아. 바울은 로마서 십오 장에서 이렇게 말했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처럼 너희도 서로 받으라. 예수님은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알고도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지. 그것을 통해 예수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어. 우리가 서로를 받아들여야 하는 이유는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셨기 때문이야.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아서 서로 수용해야 한단다.
맞아요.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시고 죽기까지 사랑하셨죠. 그러게 말이야. 나도 잠시 잊고 있었네. 에이멘, 저 결심했어요. 나와 다르다고 해서 친구들을 비판하거나 함부로 여기지 않겠어요. 저도 제 주변의 사람들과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사랑으로 대할 거예요.
좋아. 우리가 서로를 받아들이고 사랑하면 하나님께서도 엄청 엄청 기뻐하실 거야. <laughs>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